오늘은 2022년 4월 14일, 좀 늦었죠? 업데이트 리뷰를 해볼 거예요. 우선 점검 1주년 보상은 허니 통통 뽑기와 우유 먹이기 5회 그리고 무적 2개예요. 다들 1주년 케이크 나오셨나요? 리뷰를 따로 안 해서 크기별로 넣어봅니다. 아기 체형, 평범한 체형, 롱다리 체형, 마지막으로 듬직한 체형까지. 그리고 업데이트를 미리 보려면 휴대폰 뉴스가 필수입니다. 상점에는 내 방을 라이언 프렌즈로 꾸며요 하고 브라운 셀리 코니 패키지가 나왔네요. 그리고 코스튬 샵에는 멕시코 올라를 떠올리게 하는 솜브레로와 타코 슈트 그리고 타코 신발이 나왔어요. 광장에는 큰 부활절 달걀이 보이네요. 엄청 커다란 달걀?
Wow!
이렇게 이수더에게 말을 걸면 알을 나눠주는 퀘스트가 뜹니다. 보상은 우유 먹이기 1개네요. 좀 짜다. <laughs> 광장에서 홈타운으로 이동해 병원 간호사에게 전달하고 이수더에게 가는 퀘스트예요. 부활절 알배달이 끝나고 옆에 큰 알을 누르면 한정펫 부활절 알을 구매할 수 있어요. 이게 확률적으로 랜덤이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에그덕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꽥! <laughs> 그리고 광장 기타맨에게 가면 새로운 악기를 구매할 수 있어요. 저는 캐스터네츠를 구매하고 주변 분과, 그러니까 플투 유저분들과 함께 연주를 해보았어요. 아니 글쎄 기타 연주에 맞춰서 치는데 버스 아무 일도 없던 것처럼 다시 연주를 시작해보았습니다. 전 종과 캐스터네츠를 구매했어요.
찰찰 탬버린과 꽥! 닭꼬끼오와 도에서 높은 도까지 종, 그리고 찰찰 카바사와 응원봉까지 모든 분들이 흔쾌히 촬영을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무한 우유 먹이기로 부활절 달걀을 키웠는데 예, 하하하. 그리고 선물 목록도 변경이 되었습니다. 늘 담벼락 응원 메시지 항상 감사합니다. 아까 기타맨이 판매하는 꽃기호도 있고 알가방, 하얀 수염 등등이 생겼네요. 이렇게 2022년 4월 14일 업데이트를 살펴보았는데요. 개인적으로 진짜 아끼는 아이디어 진짜 좋았다. 구닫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